후 개쫄렸다. 캐시 두 번 다시 안 한다.
야, 나도 같은 생각했다.
야, 건전하게 홀덤 좀 치고 싶은데 근처에 펍 아는 곳 있냐?
근처에 아는 곳은 없는데 우리 주변 펍 찾기는 완전 쌉 가능해. 주변 홀덤 펍 싹 다 찾아주는 러너러너 알지?
러너러너? 전에 무토로 쏠쏠하게 상금 좀 가져갔는디 킬킬.
야, 리뉴얼해서 완전 새로워졌더라. 펍에 무료 블라인드 타이머도 배포한대. 쩔지?
에? 블라인드 타이머를 무료로 준다고?
매장 입장에선 공짜로 쓰니까 완전 댕이득 아니냐?
아, 나도 다시 깔아봐야겠다잉. 야, 이거 뭐냐? 이벤트 겁나 많이 하네? 거의 뭐 별다방 쿠폰 자판기 같아.
모바일 토너도 부활했대. 왕 꿀잼일 듯. 무료로 배포된 블라인드 타이머랑 앱 연동돼서 실시간 예약도 할 수 있대. 개꿀이지?
확실히 러너러너에서 실시간 상황을 알 수 있으니까 좋긴 하네. 그냥 보고 오기만 하면 되잖아.
역시 주변 홀덤펍 찾기엔 러너러너가 딱이다.
가자가자 러너러너.
가자 러너러너 토너먼트 참여하러.
그냥 풀도 지불.
본인 돈 주고 산 집인데 왜 관계자 눈치를 보실까요?
이 게임은 내 손을 벗어났다. 일단 생활하시는 분들만 자리에서 덜어내 주시면.
알겠으니까 10분만 기다려.
나도 이 말 한번 해보자. 싹 다 가져와.
비하인드 있으세요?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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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다다닥. 오, 리, 아, 웃, 해.
비하인드 얼마나 가져다 줄까?
다시 천천히 올려볼게.
참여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하, 씨발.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요, 진짜. 저 형님들 입금될 것 같아요. 안 돼요. 10만 더 갖다 쓰고 어느 한쪽으로 칩 쏠려버리면 진짜 족박나는 상황이라고요. 말 좀 들어요. 진짜 씨발.
아니, 카드가 이렇게 엮이는데 어떡해. 이거는 예수님도 못 빠져나가. 그리고 너 자꾸만 나한테 말하는데 욕 쓰면서 선을 넘는 것 같은데 너 자꾸 그러면. 아니 씨발, 사람을 진짜 무슨 병신 취급하네?
사장님 무슨 일 있으세요?
네, 지금 저 관계자 새끼가 꽁칩 쓴다고 사람을 개무시하잖아요. 상황이 자꾸 꼬여서 아직 입금을 못한.
아, 그러니까 지금 꽁칩 쓰고 있는 중이면 미수 깔고 게임하고 있다는 거네요.
아, 그저 그게 아니고.
왜요? 사장님 뭐요? 편하게 말해도 괜찮아요.
이거 말게임이라고 이야기해도 되는 건가?
이 새끼가 진짜 씨발지 진짜.
아, 그러시구나. 미수 게임이구나. 여기 다 미수 깔고 게임하시나 보네.
해, 그것까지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기 관계자 동생이랑도 가까운 사이고 저도 사업을 몇 개 가지고 있어서 실수할 일이 없어요. 해.
너희도 꽁칩 쓰냐?
아, 아니요, 형님. 얘네는 제 그냥.
예, 저희는 원래 딜러라서요.
그럼 입금은 다 하고 게임하고 있겠네. 우리한테도 계속 입금 타령하고 있으니까, 그치?
나도 입금 다 했는데 왜 자꾸 입금 타령이야.
이 씨벨놈들이 세상 무서운지 모르고 한 명만 입금 받고 입금한 사람만 가는 게임 처하고 있었네.
어이쿠 관계자야. 여기 문이 고장났네. 문이 안 열린다. 112를 불러야 하나, 119를 불러야 되나?
어이구, 문이 고장나서 밖에서 누가 이 불법 도박장 신고해주기 전엔 아무도 못 나가겠다, 그치? 누가 여기 문 안 열린다고 빨리 신고 좀 해봐. 아, 문이 고장난 거는 캐시아웃이 제대로 되면 알아서 고쳐질 것 같기도 해. 맞니?
예, 행님. 캐시아웃만 제대로 되면 문제 없이 문이 고쳐질 것 같습니다, 행님.
뭐해? 카드 돌려.
하, 씨발, 왜 이렇게 안 와? 전화는 왜 안 받는 거야?
어디 식구 애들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놔둬. 명분 없이 내가 내려가서 일으키는 거 양세 안 나온다. 지금 일 보고 있으니까 조금 이따가 통화하자. 사고 안 나게 지금부터라도 입금만 전부 다 확실히 받아.
이게 보호비 명분으로 지분까지 줬구만. 가게에 깡패 내려와서 미수 깔고 게임 쇼트 내는데 정리를 안 해줘? 이게 무슨 뒤봐주는 건달이야, 씨발. 욕심 많은 늙은 뒷방 양아치 새끼지. 하, 씨발. 지금 올 미수라고. 레이크가 저 방수새끼 앞방집들을 못 이기고 있다고. 좆됐다고. 캐시아웃 존나게 모자란다고.
어이, 쥐방울. 나 지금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은 것 같은데, 맞냐?
형님. 그게 아니라.
야, 아우야, 너무 쇼포인데 그냥 흡퇴하면 안 될까?
네, 그렇게 하시죠. 그냥 후퇴가 하시죠. 도박장은 불법이다. 그렇다고 해서 불법을 일삼는 깡패들이 내 편은 아니다. 또 다른 위험 요소일 뿐이다.
그건 그렇고 형 지금 급하게 처리할 게 있는데 300만 보내봐. 보호비 미리 준다고 생각하고.
이 바닥 먹이사슬 가장 아래에 있는 관계자. 어느 한쪽도 진짜 내 편이 될 수 없다.
JQ 윗줄 수루 형님 드릴게요.
무서워. 지금 이 상황이 그냥 무섭다고.
딜러 이 씨팍 새끼야. 카드 똑바로 안 주냐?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야야 관계자, 집 가져와.
야, 이 콩알만한 새끼야. 점잖게 이야기할 때 가져오라고. 이 시벨놈 혼 좀 더 나야겠네.
정말 좆됐다.
크하, 재미있었다. 오늘 진짜 너무 재미있었다.
그럼 형님 슬슬.
아웃하고 술이나 한 잔 드시러 가실까요, 형님?
응, 그러자. 아우야, 너 아웃.
형님들 우리 작가님 드디어 첫 광고 받았습니다. 열일 부스터 달고 빠른 업로드 진행하겠습니다. 러너러너 다운 받을 때 추천인 안봐따 잊지 말아주십시오. 형님들 늘 사랑합니다. 건행.